똑바로. 옳지, 옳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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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다려, 기다려. 아이, 착하다. 잘 기다리네. 기다려. 그래? 어, 좀 기다려. 아유, 요거 뭐야? 요거 뭐야? 요거 뭐야? 아유, 좀 기다려. 누구 먼저 줄까? 응. 천천히, 천천히. 아유, 넌 천천히도. 어. 기다려. 벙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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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저걸로 해야지.
이거 누구? 오, 앉아. 사랑이 앉아. 기다려. 요거 뻥이. 사랑이 좀 작은 거 줄까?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건가? 이거 누구 거야, 벙이야? 이거 사랑이 거지? 응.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뻥이? 응. 자, 이제 사랑이. 이거 누구 거야? 어, 옳지. 어, 사랑이 앉아. 사랑이 앉아. 이거 누구 거야, 사, 벙이. 어허, 이거 누구 거야? 사랑이 거잖아. 옳지. 아유, 잘 먹네.
제가 여기서 믿음의 미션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은 일 대 일 대 일 대 대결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건 아니다. 기준은 제한된 시간에
이건 누구 거? 벙이? 옳지, 옳지. 아유, 벙이 잘도 먹어. 아유, 잘도 먹어. 사랑이 뭐하니?
오늘 일 인의 결정이
응.
우리 돈틀에 얼굴이 달려있습니다. 명예가 달려있습니다.
천천히 먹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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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네.
야, 벙이 안, 사랑이 앉아. 사랑이 앉아. 옳지. 요거, 큰 거.
너무너무 잘 먹었는데 진짜 진짜 찐으로 찐으로.
어이, 잘 먹어. 어이, 잘 먹어. 저 벙이 이제 큰 거 하나. 우와, 큰 거 잘 먹네. 아이, 잘 먹어.
가자. 달리겠는데?
배불러?
심하게
자, 이제 사랑이, 사랑이, 요거 좀 먹을까? 어이구, 잘 먹어. 이제 뻥이. 옳지.
지금 촬영
야, 사랑아. 뭐 하는 거야? 쳐다봐야지.
안녕하세요. 어? 뭐, 저희가 그 먹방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아, 그 여쭤봐. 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아, 어차피 저희도 먹방하는 사람들이라서 상관은 없어요.
자.
저거 세 개 주세요.
아, 저거를 세 개? 아니, 여기서 다 드시는 거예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응, 사랑이 먹어볼까? 응, 하나만 더 먹어. 야, 사랑이 어디 갔네?
저희 저거 보쌈 세 개. 세 개 주세요. 세 개. 세 개 주세요. 왜? 보쌈 뭐 저희 원래 저희 먹방
에이, 잘 먹네. 에이, 잘 먹어. 참 잘 먹네, 우리 뻥이. 아이, 잘 먹어.
상관없고 일 대 일 대 일
됐어. 이제 다 먹었어.
이 완전히 쫄면이 됐어요.
야, 이제 놀자고? 놀아야지, 이제. 놀아야지. 아유, 벙이는 참 잘 먹었어.